만날 때마다 씨발년이 이렇게 장이. 아.
에미 뒤지 씨발 버러지 같은 년이 씨발 개새끼가.
야야야야야 얘들아 얘들아
야이 개새끼야, 너그 에미 씨발년아 사천가 가서 찾아 이 씨발년아.
야야야야야
육나 할 때 이킬이 뭐냐 이 개새끼야.
격자 격자 격자.
형들 우리 이 층 삐롱 먹었다 삐롱 먹었다 형들.
야야야야야 호리코 피샤시 야 패드립은 그만해라 씨발 진짜.
아가리 닥쳐 이 씨발년아.
<laughs> 누구 나?
아 지면이 씨발년아 나 좀 차단해줘.
에미 뒤지 씨발 버러지 같은 년아 꺼져 이 개새끼야.
만날 때마다 씨발년이 이렇게 장이. 아.
에미 뒤지 씨발 버러지 같은 년이 씨발 개새끼가.
야야야야야 얘들아 얘들아
야이 개새끼야, 너그 에미 씨발년아 사천가 가서 찾아 이
야야야야야 그만해.
에이 정면 클리어.
병신 같은 새끼 씨발 지가 여기 죽여놓고 이 개새끼가.
아 그만하라고! 그만해.
씨발년아 육나 할 때 이킬이 뭐냐 이 개새끼야.
격자 격자 격자.
형들 우리 이 층 삐롱 먹었다 삐롱 먹었다 형들.
야야야야야 호리코 피샤시 야 패드립은 그만해라 씨발 진짜.
아가리 닥쳐 이 씨발년아.
<laughs> 누구 나?
그래 이 개새끼야.
근데 지금 나 누가 누가 욕하는 거야 지금 근데?
씨발년 떠들지 마 이 개새끼야. 누가 봐도 씨발년 저 새끼가 뭐더라 씨발 손 시비 걸고 있는데.
근데 왜 나한테 왜 욕을 하는 거야?
아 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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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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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들.
너가 병신? 아 씨발년아.
패드립은 하지 말아라.
장애인아. 얘도 홀스나였는데? 했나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지면이가 패드립 하는 거야 계속?
에미디지 씨발 사창가에서 에미 찾아 이 개새끼야.
아이고.
병신새끼.
야 그냥 그냥 야 너 너 너가 그만해 그냥 너가 그만해.
어 네.
야 이롱도 이롱도 이롱돌.
나이스.
리벤지 샷.
홀 둘 다운이야. 홀 하나 더 있었어.
층 하나?
홀 하나 더 있었어.
어야 개급 뭐야 개급 뭐야 개급 뭐야 형들 이 층 이 층 이 층 개급 개급 뭐야?
B는 B, B 설때.
아 씨발 삐살 때 낚시야?
호시 깔끔하잖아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 그냥 그냥 하지 마. 조용히 해. 그냥 쟤, 쟤한테 말 걸지 마.
앵고쪼, 앵고쪼, 앵고쪼. 아,
쟤는 유튜브에 올릴게요.
비비 어, 뭐하는 클랜이냐?
아 이치 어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?
빨려.
어.
아 왜 이렇게 패드립을 하냐. 에휴.
에미 뒤지네 이 조가도.
야, 비비는 뭐하는 클랜이냐?
이거
고아들 모으는 데냐?
자충아
너,
패스포 갈게.
이거 없나 사창가에서 일하는 거잖아.
너 같은 고아가 너무 많아.
왜 사창가에서
아이고.
너 같은 고아들이 너무 많다고.
형 그냥 말 걸지 마. 그냥 형 차단해 그냥.
그러니까 에미가 왜 사창가에서 일하냐.
이 층 지는 거 피사십오.
효과.
개새끼 버러지 같은 새끼.
야, 설대 있다 설대 있다. 뒤치 보라고.
빨려나. 개새끼가 패드를 못 치겠어 전판처럼?
내가 볼게.
야, 설거 설건데.
씨발려나? 아우 개새끼 간사한 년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미션 성공.
면아 나가 죽자.
레드팀 승리.
아 킹아 에미 사창가에서 일하지 말자.
수고하셨습니다.
에미 찾아라.
이 새끼는 아주 버릇을 고쳐놓을게요. 유튜브에 박제시키고 병영수첩까지 올려놓을게요, 여러분들. 예. 저 새끼 근데 왜 나한테, 근데 아, 아까 나한테는 왜 지랄한 거야? 중재했다고 <laughs> 나한테 욕을 개처박아 버리네, 씨발. 정신 나간 거지 그냥. 한 판 더 이기면, 한 판 더 이기면 별래예요, 다시. 근데 내가 지금 똥이 너무 마려. 똥 좀 싸고 올게. 똥만 빨리 싸고 올게. 나 똥이 너무 마려워, 진짜로.
이기기 힘들다잉. 지게만 하자. 못 이기겠다.
랭킹 일 등은 욕심을 가져도 못 찍어. 지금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. 아니 비투밴을 왜 안 한 거예요?
우리 팀 설마 왕근님 있어요?
왕그린은 뭐예요?
아, 아 반마리 삐삐다.
패스 없어요.
나이스.
피 패스 없어요.
없어요. 삐로프 뺄 수 있어요.
하고요.
백클 저 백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저백 저백 째는 중.
울베리치 본주.
백클 째는 중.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비롱포 비롱포 비롱포. 비롱포 아 못 탔다 미안.
아 빠져있네 씨발.
그냥 열어놨어 나.
뭐야?
패스나.
뒤에 아까 바로 아.
슈빵 나도 슈빵 난거 패 슈빵 난거 패 슈빵 난거 패. 턴.
아, 기, 기코 까줄게, 길게.
와, 와 얘가 나보다 더 빠른데 씨발.
아 씨발.
용돈 안 나왔고. 아다
일 점 오 턴 장근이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.
아다 아니야. A롱 가갖고 A롱 저 꽃게 저거. 나 저 A롱 칼찍 가는 거 좀 노려볼게.
예, 롱 찌르는 거 조심. 삥.
야 삐롱 삥 깠다.
삥 하나 더, 삥 하나 더.
야 지른다.
롱 찔렀다, 롱 찔렀다, 롱 찔렀다, 롱 찔렀다.
롱 칼찍 롱 칼찍 롱 칼 A, A 가면 안 돼. A 가면 안 돼. A 가면 안 돼.
장근이 형도 쓰나 좀.
어?
이렇게 한 명만 앉아줄 사람? 어 형 넘어가봐.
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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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였어, 개구.
개구야? 개구 빠졌대. 미안해 하나다 그러면. 삐롱 킥스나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. 미안해 클 나이스.
야, 뒤치 밖에, 뒤치 밖에.
야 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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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잖아!
아 적배 적배 적배.
야, 저 빠꾸 다 했어. 씨발 이건 이겨줘. 아 이거 타이밍 지렸다 이거.
야, 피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
네이사.
캐리. 와, 개 야무졌다. 결론은 찍었습니다. 다시. Let's go! 매점 마샤, 매점 마샤, 매점 따, 매점 다운.
나이스.
센나게 줘, 센나게 줘, 센나게 왼쪽. 아, 이걸 못 잡. 비비비비. 나이스.
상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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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 다시.
형 저필? 저 애설 때 낚시하기? 제 애설 낚시.
오른쪽 오른쪽 들어갔어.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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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얘 피, 아, 다 필인데.
미션 실패.
버스 필.
블루팀 승리.
블루 블루가 낫다 참.
올비만 조심해봐, 올비.
들어갔어 근데 창사 열었다. 창사 열었다.
강다운이 하나.
창사에 근데 이거 내가 열었다.
리벤지
나이스. 센, 센 같이 보자. 센 센 봐봐.
매점, 매점, 에, 에방.
비션 찍고 있다고 비싸가. 아, 이 새끼 안 잡고 있네.
대문아.
에, 매점 다운. 아.
아, 비보대 비보대들 두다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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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다피.
피부대 둘. 아, 아예 안 들리잖아. 피사십 둘, 둘 다 피사십이야.
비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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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죠.
피사십에.
해주잖아! 아, 매치 한 건 했다. 아, 아, 매치 존나 잘했다. 아, 보지 말라고.